오늘은 숫자 뿌시기를 해봅시다. 먼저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13부터 19까지. 여기 약간 청소년기에 해당하는 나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숫자들은 아무래도 청소년기는 부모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teen을 조금 길게 해주는 걸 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발음들 한번 같이 볼게요. 먼저 13, 13, 14, 14, 15, 15, 16, 16, 17, 17, 18, 18, 19, 19. 그 다음에 20부터는 이제 다 컸어요. 난 내 결정은 내가 알아서 한다. 그래서 짧아집니다. 20 이렇게요. 그래서 20, 30, 40 이렇게 끝난 아이들은 앞에 강세를 두고 t를 짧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20, 30, 40, 50 이렇게요. 60, 70, 80, 90 그리고 100이 100. 그런데 여기에서 NT 아니면 RT 이렇게 들어가는 애들은 발음이 살짝 약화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20가 20 이렇게 바뀌고요. 30는 30, 40는 40, 50, 60는 똑같고요. 70가 70, 80는 80, 90는 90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 시계에 들어가는 11, 12 숫자 한번 볼게요. 11이 11, 11, 12는 12, 12. 그러고 나서 한 자리 숫자로 다시 와보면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됩니다. 이제 헷갈리지 마세요.